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로 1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갑은 하나님 뜻을 따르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뜻은 영의 생명이죠. 그 뜻을 기록한 것이 하나님 말씀이고 성경 말씀. 그래서 만약에 와서 하나님 뜻을 따르는 자는 바로 믿음이 있어 영이 산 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 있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자, 그렇게 하시고 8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아멘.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아멘. 서로 뭡니까? 사랑의 빚 외에는 다른 빚 지지 말라. 말라 바로 뭡니까? 그거는 사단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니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빚 서로 그런 거죠. 외에는 지지 말라. 이 때문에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을 떠나서 십자가 사랑이죠. 영적인 참된 사랑, 주님의 사랑 외에는 다른 빚 지지 말아라. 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남을 사랑하는 자, 사랑은 바로 헌신이잖아요. 희생이잖아요. 그래서 남을 위해서 날 희생한다 할 것 같으면 그것이 바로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죄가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남을 위해 희생 안 되잖아요. 사단이 그렇게 못하게 하죠. 그래서 율법은 바로 죄를 졌다, 영이 죽었다, 그걸 깨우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 그건 뭡니까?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네, 그 다음에 요한 1서 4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하지 않는다? 십자가 사랑으로, 인간 사랑으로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십자가 사랑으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번은 알지 못한다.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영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바로 내가 영이 살아야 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야 그만큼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자니, 영이 죽은 자니 그런 얘기죠. 사단의 종이니, 네, 옛사람이니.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네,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죠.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뭐 누구신지 모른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냈느냐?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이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모시게 하셨습니다. 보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지구는 우주 안에서 미세먼지 만도 못한대요. 그러니까 지구에 인간의 몸을 입고 너무 너무 미약하잖아요. 보내신 것, 그것부터도 뭡니까? 큰 사랑이죠. 측량 못할 사랑. 거기에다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고난을 다 담당하신 거 아닙니까? 십자가 죽기까지요. 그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어떻게 살리려고 그분의 영의 생명되기 때문에 이보다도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측량 못할 사랑이죠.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 돌아가셨다 해서 우리를 그래서 그 엄청난 사랑, 측량 못할 사랑 가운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보낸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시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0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네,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아멘. 믿음, 소망, 사랑 다 중요하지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을 먼저 받아야 되는 것이요. 오직 예수, 오직 믿음. 그리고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고요. 살 것 같으면 그만큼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세상 소망으로 살면 우리가 영이 살았기 때문에 사단 통치 그만큼 벗어나면서 영혼으로 참된 천국 소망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또 그럽니까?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뭡니까? 믿지 않아 영에 죽은 자들이 너무 불쌍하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왜냐할 것 같으면은 바로 이 땅에 나를 위해서는요, 믿음 필요하죠. 꼭 필요해서 내가 살아야 되겠죠. 그 다음 소망, 천국 소망. 그럼 천국 가면 소망 끝난 것이죠. 이루어진 것이죠. 이렇게요. 그 다음 뭡니까? 사랑은 남을 위해 사는 것이지요. 남을 희생하는 거. 그래서 가장 남을 위해서는 믿음과 소망은 나를 위해서 한다 하더라도 바로 사랑은 남을 위해서. 그러면 뭡니까? 천국 가면 하나님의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다음에 9, 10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지 말라, 뭐 등등 이렇게요. 이건 전부 다 뭡니까? 십계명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10계명 중에서 8계명은 말라 말라 그럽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뭡니까? 사단의 시킨 대로 하지 말아라. 죽은 자가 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지옥 가지 말아라. 옛사람 되지 말아라. 뭐 이렇게요. 예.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아멘. 왜냐 그것 같으면은요, 이웃을 내 몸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희생하는 것인데, 그러면 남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간음, 살인, 도둑질 이거 어떻습니까? 다 남한테 해를 주잖아요. 탐내는 거. 그래서 바로 뭡니까? 이 모든 것은 바로 내 자신같이 이웃을 사랑한다 할 것 같으면은 이건 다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만 하면 이게 다 끝나는 것이죠. 말라는 것이요. 그러면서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사랑은 이웃에게, 이웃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이니까요. 그건 악이 아니죠. 선을 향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끝났다. 죄가 있고 사단의 시킨 대로 나를 희생해서 남을 사랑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율법은 범법함을 위하여 더한 것이다. 죄가 있다. 영이 죽었다 하는 걸 깨우치는 것인데, 바로 뭐 내가 사랑한다. 주님의 사랑을 사랑한다. 그럼 바로 뭡니까? 내 영의 산자가 되는 것이고요. 더불어 남까지 함달 것 같으면 그럼 그건 율법 완전히 끝난 것이죠. 완성이니라. 그래서 하나님 뜻을 따르는 자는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이웃을 사랑합니다. 누구 같죠? 내 몸같이. 이건 십자가 사랑이죠. 그 다음에 마가복음 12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실 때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거부치 말고 믿는 자가 되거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유일하신 분이시죠. 그 다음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첫째 계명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냥 뭡니까? 적당히가 아니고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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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네. 그 다음에 뭡니까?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첫째는 하나님을 온 힘을 다해서, 네, 마음과 목숨과 뜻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뭐랍니까? 그 다음에는 이웃을 내 몸같이, 내 자신의 몸같이 사랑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네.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나 더 이상 큰 게 없다. 십계명 다 넘어가는 것, 다 완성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 이 사랑 이웃에게 전함으로써 하나님 뜻 따라 살아 하나님의 칭찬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